만든 모든 기명들을 끌어내게 하여 예루살렘 밖 키드론 들에서 그것들을 불사르고 그 재를 베델로 옮겼더라. 또 그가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들을 폐하였으니 유다의 왕들이 명하여 유다 성읍들에 있는 산당들과 예루살렘 주위의 장소들에서 분향하게 하였던 자들과 또 바알과 태양과 달과 행성들과 하늘의 모든 군상들에게 분향하던 자들이었더라. 또 그가 주의 전으로부터 그 아세라를 예루살렘 바깥 키드론 시내로 가지고 나가 키드론 시내에서 불사르고 잘게 빻아 가루로 만들어 그 가루를 백성의 자녀들의 무덤들 위에 뿌렸더라. 또 그가 주의 전 곁에 있던 남색자들의 집들을 헐었으니 그곳은 여인들이 아세라를 위하여 벽걸이 천을 짜는 곳이었더라. 또 그가 유다의 성읍들에서 모든 제사장들을 불러왔으며 제사장들이 분향했던 산당들을 게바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더럽혔고 또 성읍의 통치자 여호수아의 문의 입구에 있던 문들의 산당들을 헐었으니 그 산당들은 성문의 왼편에 있었더라. 그러나 산당의 제사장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제단에 올라가지 못하고 다만 그들의 형제들 가운데서 누룩 없는 빵을 먹을 뿐이었더라. 또 그가 힌놈 자손들의 골짜기에 있는 토펫을 더럽혀 아무도 자기 아들이나 딸로 불을 통과하게 하여 몰렉에게 바치지 못하게 하였더라. 또 그가 유다의 왕들이 태양에게 바친 말들을 외곽 지역에 있는 주의 전의 입구 즉 시종 나단 멜렉의 집 곁에서 제하여 버리고 또 태양의 병거들을 불살랐으며 또 유다의 왕들이 만든 아하스의 다락방 지붕 위에 있는 제단들과 므낫세가 주의 전의 두 뜰들에 만든 제단들을 왕이 헐어내고 거기서부터 그것들을 깨뜨려 그 가루를 키드론 시내에 뿌렸더라. 또 타락의 산 오른편에 있는 예루살렘 앞 산당들 곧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시돈인들의 가증한 곳인 아스토렛과 모압인들의 가증한 곳인 크모스와 암몬 자손의 가증한 곳인 말콤을 위하여 세운 것들을 왕이 더럽혔더라. 또 그가 형상들을 깨뜨리고 아세라들을 베어내어 사람들의 뼈로 그 자리를 채웠더라. 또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만든 베델에 있는 제단과 산당 곧 그 제단과 산당을 왕이 모두 깨뜨리고 산당을 불살라 가루로 잘게 빻았으며 아세라를 불살랐더라. 또 요시야가 돌이켜 산에 있는 묘들을 정탐하고 보내어 묘에서 뼈들을 취하게 하여 제단 위에서 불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함으로 하나님은 사람이 선포한 주의 말씀대로 되었으니 그가 그러한 말씀을 선포하였더라. 그때 요시야가 말하기를 내가 보고 있는 저것이 무슨 비석이냐 하니 성읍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기를 저것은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의 묘인데 그가 왕께서 베델의 제단에 대하여 행하신 이런 일들을 선포하였나이다 하니 그가 말하기를 그대로 두고 아무도 그의 뼈를 옮기지 말라 하더라. 그러므로 그들이 그의 뼈를 사마리아에서 온 선지자의 뼈와 더불어 그대로 두었더라. 요시야가 이스라엘 왕들이 전에 만들어 주를 경노케 하였던 사마리아 성읍들에 있는 산당들의 모든 집들도 제거하였으니 그가 베델에서 행한 모든 행위대로 그 집들에 행하였더라. 그가 또 거기에 있던 산당들의 모든 제사장들을 제단들 위에서 죽이고 사람들의 뼈를 제단들 위에서 불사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왕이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말하기를 이 언약의 책에 기록된 대로 주 너희 하나님께 유월절을 지키라 하더라. 이스라엘을 재판하던 재판관들의 시대부터 이스라엘 왕들의 온 시대와 유다 왕들의 시대에도 참으로 이처럼 지켜진 유월절이 없었으나 요시야 왕 제18년에 예루살렘에서 주께 이 유월절이 지켜졌더라. 또 요시야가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서 탐지된 부리는 영으로 일하는 자들과 마법사들과 형상들과 우상들과 모든 가증한 것들을 제하였으니 이는 제사장 hilki야가 주의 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그가 이루려 함이었더라. 그의 앞에 어떤 왕도 그와 같이 모세의 율법에 따라 자기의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께 돌이킨 자가 없었고 그 후에도 그와 같은 왕은 일어나지 아니하였더라. 그렇지만 주께서는 유다에게 분노하신 그 크신 진노의 열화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경노케 하는 모든 것으로 므낫세가 주를 경노케 하였기 때문이었더라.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옮긴 것과 같이 유다도 내 앞에서 옮길 것이요 내가 택한 이 성읍 예루살렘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고 말한 그 전을 내버리리라 하셨더라. 이제 요시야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이 유다 왕들의 역대서에 기록되어 있지 아니하냐.